보령이 지난달 이십팔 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세계 최초 조합의 당뇨복합제인 트루버디에 대한 품목허가를 획득했다고 오 일 밝혔습니다. 트루버디는 당뇨 치료제 가운데 에스지엘티 투 억제제 계열의 다파글리플로진 성분과 치아졸리딘디온 계열의 피오글리타존을 결합한 개량신약입니다. 두 성분이 조합을 이루는 복합제 허가는 이번이 첫 사례로 다파글리플로진과 피오글라타존은 전체 당뇨병 가운데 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제이형 당뇨병에 쓰이는 약물로 혈당 강하 효과라는 공통점을 비롯해 각 성분이 갖는 장점, 부작용 상쇄 효과를 통해 병용 투여 시 강력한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보령은 두 성분의 이상적 조합에 착안해 진정한 동반자라는 의미에서 트루버디로 제품명을 정했습니다. 여기에는 보령이 당뇨병 치료제 시장에서 의료진들과 환자들에게 진정한 동반자가 되고자 하는 의지도 담았습니다. 두 성분은 서로 다른 기전으로 혈당을 떨어뜨려 혈당 강하 측면에서 추가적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